안녕하세요. 고귀하시고 위대하신 시청자 여러분, 삐딱시선 공간부장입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오늘은 암흑기사 성장기 2주차를 알아보려고 합니다. 정말 거침없이 성장하고 있습니다. 암흑기사 너무 좋습니다. 우리는 암흑기사에 중독되었는지도 모르겠네요. 자, 캐릭이 좋다 보니 아이나사드가 정말 부족하군요. 지금 레벨 56인데 퀘스트로만 쭉쭉 진행하면서 키우고 있습니다. 아이나사드가 먼저 소진되어서 같은 계정에 빵꾸 캐릭으로 돌려주고 있습니다. 아이나사드는 지금 출석 체크, 그 다음에 푸시, 드래곤의 다이아몬드 조각, 월드보스로 받는 걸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무료로 받을 수 있는 아이나사드를 모두 받고 있는데도 지금 부족하네요. 그만큼 암흑기사가 좋다는 이야기가 되겠죠. 아이나사드가 부족하지만 드래곤의 다이아몬드는 구매 안하고 진행을 하겠습니다. 아이나사드 구매 없이 게임을 했다면 9서버 기준으로 56레벨 전후가 되겠네요. 출석 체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암흑기사가 나오고 10일 만에 56레벨을 달성을 한 거군요. 정말 빠른 성장이군요. 드래곤의 다이아몬드를 구매하면서 게임을 했으면 광랩을 했을 듯 하네요. 반대로 생각을 해보면 돈을 엄청 썼을 듯 하고요. 예. 암흑기사는 아이나사드를 먹고 살아가는 듯 하네요. 자, 게임 진행을 퀘스트로 하고 있습니다. 암흑기사의 단점을 이야기하자면 활을 들 수 없어서 퀘스트 중에 작업장 많은 곳에서는 약간 힘들기는 좀 했습니다. 자, 퀘스트로 멈출 수 없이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기대가 되네요. 퀘스트로 할 수 있는 데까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암흑기사 성장기를 보는 즐거운 요소가 될 듯 하네요. 이번 주는 암흑기사 무기가 큰 이슈였죠. 어떤 무기가 좋은지 많은 분들이 실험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결과가 나왔죠. 지금 이 결과는 파템까지 기준입니다. 무소과금러분들 기준이겠네요. 우선 가장 좋은 검은 데스블레이드가 가장 좋은 검으로 나왔네요. 언데드 추타, 비손상 무기 등 다양한 점으로 볼 때 데스블레이드가 암흑기사 최고의 검으로 판정이 났네요. 자, 하지만 데스블레이드는 좀 구하기가 어렵죠. 돈도 많이 들어가고요. 그렇다면은 이제 그냥 뇌신검을 쓰시면 될 듯 하네요. 비손상 무기에서 데스블레이드 다음으로 뇌신검이 좋다고 나왔는데요. 하지만 뇌신검은 일렉트릭 쇼크 피카츄가 있죠. 예. 검에 있는 마법을 포함한다면 비손상 무기 중에 최고는 뇌신검이라고 보면 될 듯 하네요. 하지만 언데드 추타가 없죠. 용의 계곡 던전이나 뭐 엘모 사냥터에서는 중간 정도 성적밖에는 내지 못하는 검으로 나왔네요. 언데드 사냥터에서 데스블레이드 다음으로 좋은 검은 수정단검으로 결과가 나왔습니다. 검을 하나만 쓰실 분들은 데스블레이드로 쓰시고 아니라면 뇌신검으로 쓰시면 되겠네요. 하지만 이제 사냥의 효율 약간의 투자가 가능하신 분들은 뇌신검과 수정단검을 구매하시고 사냥터에 따라서 나눠서 사용하시면 되겠네요.
자, 결과가 나오면서 뇌신검, 수정단검의 가격이 올라갔네요. 자, 무기의 한손검, 뇌신검을 볼까요? 자, 그리고 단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뇌신검이 원래 400다이아였고 수정단검이 350 정도였습니다. 저도 이 결과를 보고 나서 수정단검을 350에 구매를 했네요. 그 이후에는 수정단검 가격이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뇌신검도 마찬가지고요. 자, 검 세팅은 뇌신검, 이렇게 수정단검, 이렇게 두 자루를 가지고 사냥을 하시면 될 듯 하네요. 그 마족의 검의 결과도 나왔습니다. 인첸이 5강 이상이 되면 좋다는 결과가 나왔네요. 자, 마족검이 인첸이 안 되어 있다면 뇌신검과 수정단검 쪽으로 쓰시면은 더 좋다고 결과가 나왔습니다. 자, 나는 지금 이야기한 검이 없어, 뭐 사냥이 안 되는 건가 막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큰 차이가 나는 것은 또 아닙니다. 암흑기사 자체가 사기 클래스이기 때문에 본인이 가지고 있는 검에서 사냥을 하시면 될 듯 하네요. 자, 가성비 또 최고의 검은 요건 좀 재미입니다. 은장검으로 나왔습니다. 자, 암흑기사 하면서 생각지도 못했던 검인데 언데드 사냥터에서 가성비 효율이 중간 이상으로 나왔네요. 검 없으신 분들은 은장검 하나 사냥으로 얻으셔서 게임을 하시면 될 듯 하네요. 뭐 거래소에서는 10다이아에 또 팔기도 합니다. 사냥에서 얻기 귀찮으신 분들은 거래소에서 사셔서 게임을 하시면 될 듯 합니다. 자, 지금 암흑기사를 분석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뭐 하지만 아직까지 암흑기사 스킬의 뭐 공식을 찾지를 못했네요. 걱정하시는 분들이 지금 굉장히 많습니다. 뭐 저도 마찬가지기도 하고요. 자, 추타가 어떻게 들어가는지 모르기 때문에 언제든지 하향 패치를 할 수 있지 않겠냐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뭐 저도 이 부분이 걱정이기는 하네요. 뭐 나중에 이게 변경이 되면 증명을 할 수가 없겠죠. 그러면 지금 이 이야기는 확률적으로라는 무적의 치트키를 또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NC에는 또 한 가지가 생겼다라는 게 됩니다. 자, 지금 지인들은 신섭에서 뭐 암흑기사에 악세, 뭐 아이나사드 장비 인형, 뭐 변신 상품을 지금 구매를 엄청 하고 있습니다. 이야기하는 거 볼 때는 돈 100만원 이상은 제가 볼 때 다들 쓴 듯 하네요. 자, NC가 뽑아 먹을 만큼 뽑아 먹었다면 저는 이제 볼 때 하향 패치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네요. 자, 과금을 적당히 하시고 꼭 필요한 부분만 하셨으면 하네요. 자, 다음 주에는 암흑기사 성장기 3주차로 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